어떻게 다시 몸이 돌아온 거지? 왜 하필 네가 위험할 때 이렇게 된 거냐 말이다. 다시 서로의 몸으로 돌아온 이열과 은조의 상황으로 시작됩니다. 은조가 이열을 올려다보며 말하는데요. 그래도 이리 저를 구해주시지 않았습니까? 물론 저 혼자서도 해결할 수 있었지만 조금 멋지긴 했어요. 이열이 소리치죠. 지금 그런 말이 나와? 너 혼자서 해결할 수 있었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내가 제 시각에 도착하지 않았다면 큰일 날 뻔했거든. 그건 그렇고 도대체 왜 다시 돌아오게 된 걸까? 다시 돌아와서 다행이긴 하지만 또다시 바뀌지 않을 거란 보장도 없겠지? 그렇다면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서로 바뀌는지에 대해 알고 있어야 하지 않겠어? 은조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맞아요. 자꾸 서로가 난처한 상황일 때 바뀌는 걸 보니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언제 어떻게 바뀌는지 어떻게 알아보죠? 근데 잠깐만요. 지금 우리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몸이 돌아왔으니 대군께 말씀을 드려야겠어요. 이열이 은조를 빤히 바라봅니다. 볼이 살짝 발그레지는데요. 설마 지금 나한테 고백하려고 하는 거야? 며칠간 내가 되어보니까 마음이 막 조급해지고 그래? 알겠다. 내가 이리 너를 바라보고 있을 것이니 차분히 말해보거라. 은조가 눈을 가늘게 뜹니다. 그런 거 아니거든요? 그런 장난치고 있을 시간 없어요. 확실한 건 아니지만 전하께서 위험할 수도 있어요. 커진 눈으로 은조를 바라보는 이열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형님께서 왜 위험하단 말이야? 몸이 바뀌기 전에 무엇을 본 것이냐? 빨리 말해보라고! 은조가 이열을 진정시키며 말합니다. 알겠으니까 진정하고 들으세요. 전하 옆에 타고 있는 향이 뭔가 이상했어요. 제가 그곳에 드나들 일이 없으니 평소와 다른지 아닌지 확인할 수는 없었지만 제가 알고 있는 정상적인 향의 냄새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맡자마자 머리가 꽤나 아팠고요. 그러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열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러고 보니 나도 향 냄새에 머리가 아파 본 적이 있어. 형님이 과하게 향을 피워 그런 줄 알았는데 네 말이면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지. 그럼 일단 나는 얼른 궁으로 들어가 확인을 해볼게. 너는 우선 너를 노리는 놈들을 피해 있거라. 은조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아, 맞다. 그리고 이것도 확실한 건 아니지만 저번에 도승지 영감에게서 비슷한 향을 맡은 적이 있어요. 기억하죠? 그때 우리가 들킨 뻔한 날? 이열이 천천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 내가 다 확인해보겠다. 이후 궁으로 돌아와 이규를 찾아가려다 도승지 임사영과 마주한 이열의 상황으로 이어지는데요. 사영을 향해 걸어가 입을 여는 이열입니다. 전하를 뵙고 오는 길입니까? 요즘 부쩍 전하 가까이에 계신 것 같습니다. 형님의 병세가 악화되고 있는 것 같던데 어찌 방법이 없는 것입니까? 사영이 고개를 숙이며 대답하죠. 저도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지요. 뵐 때마다 기력이 더 떨어지시니 답답할 따름입니다. 대군마마. 이열이 사형을 향해 더욱 가까이 붙는데요. 그런데 혹시 이상한 점을 느끼진 않으셨습니까? 제가 일전에 전하를 배웠을 때 익숙하지 않은 향내에 머리가 아팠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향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 뭔가 아는 게 있으십니까? 사형이 천천히 이열을 바라보죠. 향 말씀이십니까? 전하께서 워낙 좋아하시는 향이니 그게 전하를 위독하게 만들 것이란 생각은 한 적이 없지요. 향이 의심되신다면 제가 직접 알아보라 명하겠습니다. 이후 대군께 아뢰옵지요. 이열이 고개를 저으며 말하죠. 아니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제가 지금 당장 들어가서 그 향을 가지고 나올 참이거든요. 그 향이 뭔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이가 있습니다. 그에게 가져가 보려던 참입니다. 혹시 도승지께서도 같은 생각을 하셨을까 싶어 물어본 것인데 아직은 전하를 더욱 자주 뵈셔야겠습니다. 사형이 작게 미소 짓죠? 만약 그 향에 문제가 있는 것이라면 제 불찰이 크겠지요. 그러하니 더욱 빨리 알아보심이 좋을 듯합니다. 문제가 있다면 당장 치워야 하니까요. 이열도 작게 미소 짓습니다. 만약 문제가 있는 향이라면 그 향이 형님께 간 것에도 이유가 있겠지요. 듣기로는 옆에 붙어 계신 님이 오고 가며 들고 다닌다던데 그쪽과 관련 있지 않겠습니까? 형님 옆에 붙어 계신 분이 형님을 죽이려 한 것은 아닐 테니 그래도 마음은 놓입니다만 만약 제 감이 맞았다면 왜 형님을 죽이려 한 걸까요? 도승지께서는 짚이는 부분이 있으십니까? 사형이 이열을 바라봅니다. 조금은 멀리 가신 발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나라를 지키는 왕을 향 따위로 공격하다니요. 그럴 일은 없을 것이니 얼른 원하시던 대로 조사를 해보시지요. 그럼 저는 이만 볼 일이 있어 지나가 보겠습니다. 마마. 이후 돌아나가는 사형인데요. 그런 사형의 뒷모습을 보며 중얼거리는 이열이죠. 냄새가 구린 게 딱 뒤가 구린 모습이구나. 설마 도승지께서 그런 일을 도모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요. 만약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라면, 정말 그런 거라면 내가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이후 이규를 찾아가는 이열입니다. 전하, 몸은 좀 어떠하십니까? 고개를 숙이고 묻는 이열이죠. 그런 이열을 천천히 바라보는 이규인데요. 또 왔느냐? 요즘 나를 자주 찾아오는 것 같구나. 너를 보면 내가 계속 예민해진다는 걸 알고 있으니 그걸 노리고 오는 것이냐? 큰 볼일이 아니면 나가줬으면 좋겠다. 이열이 고개를 들고 이규를 바라봅니다. 향을 치우셔야 합니다. 치우시지 않으시면 제가 가져가서 조사라도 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전하, 이규가 이열을 노려보죠. 또 향타령인 것이냐?
도대체 왜 내 옆에서 향을 치우려 노력하는 것이냐? 내가 편하게 있는 게 마음에 들지 않는 거야? 이열이 소리칩니다. 저 향이 형님 건강을 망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향을 의심하고 있었는데 향에 대해 잘 아는 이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러니 제발 노여움을 푸시고 향을 가져갈 수 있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형을 찾아와서 한다는 얘기가 고작 향을 가져가게 해달라? 열아, 네가 할 말이 고작 그것뿐이란 말이냐? 오히려 기운만 더 빠지는구나. 지금은 네 얼굴을 보고 있을 힘이 없으니 향이든 뭐든 가져갈 걸 챙기고 나가보거라. 이열이 천천히 향 하나를 챙기고 말하죠. 형님, 저는 형님을 힘들게 하고픈 마음이 없습니다. 그건 아마 형님도 잘 알고 계시겠죠? 지금은 몸이 건강치 않으시니 예민하셔서 그런 걸 겁니다. 일단 제가 어떻게든 도움을 드릴 테니 건강을 되찾고 나서 다시 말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전하. 이후 밖으로 나가는 이열입니다. 다음날 향을 들고 은조와 마주한 이열인데요. 이열이 가져온 향을 손에 쥐고 한참 바라보는 은조죠. 생긴 건 다를 게 없는데 왜 고약한 향이 날까요? 설마 똑같이 생긴 향으로 위장한 걸까요? 그렇다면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향이라는 건데 전하 주변에 위험을 가할 사람이 있어요? 이열이 고민합니다. 그건 나도 잘 모르겠다. 하지만 네가 도승지에게서 같은 냄새를 맡았다 하니 그가 의심되긴 하지. 너도 그 생각으로 나한테 한 말 아니야? 은조가 이열을 바라봅니다. 사실 맞아요. 도승지 대감을 의심하고 싶지 않지만 그때 그 냄새가 자꾸 걸리긴 해요. 일단은 대감을 의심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이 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그때까지는 아무 의심 없이 모두를 대해주세요. 오히려 역으로 의심을 사지 말아야 하니까요. 그런 은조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거리는 이열의 모습으로 장면이 마무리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